자, 아픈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고 아픈 것이 몇 달, 몇 년 지속이 되면 누구나 빨리 통증 좀 없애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어, 통증과 이런 것은 정말 인간이 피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통증이 만성화되는 데는 원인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원인을 제거해서 통증이 저절로 사라지도록 하는 것이 통증 치료에서 가장 중요하다. 즉, 통증은 여러분들의 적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어디에 어떻게 아픈지 알려주는 하나의 신호이고 그런 것을 알려주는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통증을 없애버리면 어떻게 아픈지, 앞으로 어떻게 나을 수 있는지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아픈 분들은 빨리 통증을 없애버리고 싶겠지만 통증의 원인을 찾는 데 도움이 되고 통증의 원인을 찾으면 치료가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두 번째로 오늘 중요한 이야기는 통증은 안에서도 일어나고 바깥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동시에 느끼게 됩니다, 우리 몸은. 그래서 심장에서 통증이 일어나서 아픈 경우를 보통 협심증이라 그러는데, 협심증을 느끼는 것이나 심장 다른 부위에 통증을, 어, 가슴 쪽에 다른 부위에 통증을 느끼는 것이나 아주 유사하게 느끼는 겁니다. 자, 어, 배가 특히 명치 부분이 많이 아프다 하죠. 그 명치 부분에 아픈 것은 안쪽에 어, 위라든가 췌장이라든가 간이라든가 이런 쪽에 문제가 있어도 거기가 아프, 아픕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어, 위벽이나 또 복벽이나 또는 어, 체벽이라고 얘기하죠. 이런 쪽에 아파도 똑같이 어, 통증을, 위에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통증이 몸통에 왔을 때는 속의 장기에 문제가 있는지 어, 검사를 해보는 것이 우선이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명치에 통증이 있다면 어, 식도나 위나 어, 십이지장, 췌장, 간, 그 다양한 부위를 찾아보고 거기에 이상이 없다면 다른 이유를 어, 찾아봐야 할 것입니다. 또 왼쪽 가슴에 문제가 있으면 심장폐, 오른쪽 가슴에도 심장폐, 간 쪽에 문제가 있는지 찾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배에 문제가 있을 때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특히 오른쪽 아래쪽이 아프면 우리가 흔히 맹장 자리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충수돌기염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충수 쪽에 문제가 있는지 찾아보고 다른 장이나 어, 신장 같은 데 문제가 있는지 찾아보게 되죠. 그래서 초음파나 혈액검사나 다양한 엑스레이, 경우에 따라서는 씨티까지 찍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왼쪽도 마찬가지인데 그런 다양한 원인들을 어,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앞쪽에 통증이 있는 경우는 지금처럼 특히 어, 장기에 문제가 있는지 다양한 검사를 통해서 알아보고, 여기에 이상이 없을 경우는 어, 통증의 경로상에서 어, 장기와 같이 연결되어 있는 신경회로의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신경회로에 문제가 있는지를 찾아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음, 명치부, 즉 윗배, 어, 위쪽이 많이 아플 때 위약을 먹어도, 위장약을 먹어도 어, 좋아진다면 괜찮지만 위장약을 먹어도 금방 다시 아픈 경우는 위장 문제가 아니라 위장을 조절하는 어, 자율신경이나 위장의 체벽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럴 경우는 어, 위장을, 어, 위장에 신경이 나오는 척추 속에 문제가 있는지, 또는 위장은 어, 자율신경이 뇌에서 나오기 때문에 뇌 쪽에 문제가 있는지, 또는 어, 여러 가지 감정적인 변화에 의해서 스트레스에 인해서, 스트레스로 인해서 어, 그런 자율신경이 변화가 있는지, 이런 것을 다양하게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속 내부 장기와 또 이와 관련되는 어, 자율신경이나 신경에 대한, 신경회로에 대한 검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끝나면 그 원인에 따라서 어떤 경우는 위장만 치료하면 나을 수 있고, 그렇지만 오래된 경우는 보통 두 달, 석 달 지난 경우는 대부분 위를 조절하는 어, 신경, 자율신경이나 척추신경의 문제가 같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런 것을 같이 치료해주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스트레스 반응이 심해서 위가 항상 뭉치면서 아픈 경우는 스트레스 반응에 대한 이완 훈련이나 어, 바이오피드백이나 음, 그런 여러 가지 어, 상담 같은 것이 같이 들어가서 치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군데가 아프다 하더라도 사람마다 아픈 원인이 다양하고, 어떤 경우는 어, 며칠 몇 주 만에 나을 수 있지만 어떤 경우는 몇 달이 걸려야 나을 수 있다는 것을 어, 기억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반복적으로 어, 위검사를 계속 지속한다든가 엑스레이를 계속 찍는다든가 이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그것에 너무 걱정이 앞서기 때문에 병이 낫지 않는 경우도 많으니까 아프다고 무조건 어, 그 검사를 계속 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그게 큰 내부 장기에 큰 문제가 없는 경우는 오히려 좀 차분하게 아픈 것을 받아들이고 어, 찾아낸다면, 여러 가지 해소법을 찾아낸다면 어, 치료하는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병에 대해서 한 가지 치료가 있는 것이 아니고 어, 만성 통증이나 오래된 통증인 경우는 사람마다 아주 개별화해서 자기한테 딱 맞도록 치료를 한다면 오래된 병도 이겨낼 수 있고, 몇 달 되지 않은 병은 빨리 정상적으로 어, 사회에 복귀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통증은 이해하기 힘들지만 어, 또 괴롭지만 차분하게 원인을 찾아 나가는 것이 우선이고, 두 번째로 몸통 통증은 내부 장기에 문제가 있는지를 찾아보고 그거에 따라서 그것이 없다면 없는 대로 치료 플랜을 짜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